2026년 MLB FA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일본의 파워히터 오카모토 카즈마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2025년 11월 20일 드디어 그가 FA로 공식 개시되면서 메이저리그 전체가 술렁이기 시작했죠. 이 기간 동안 수많은 MLB 구단들이 그에게 러브콜을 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본 최고의 파워를 지닌 타자가 드디어 메이저 리그의 문을 두드리는 순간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오카모토는 최근 어떤 활약을 보여줬을까요? 먼저 2024년 그는 143경기에서 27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전성기와 비교하면 조금 줄었지만 여전히 NPB 정상급 파워를 보여준 시즌이었습니다. 이어지는 2025년은 다소 아쉬웠습니다. 부상으로 77경기밖에 뛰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15홈런, OPS 0.992라는 놀라운 생산성을 기록했습니다. 출전 시간 대비 파워 생산력만 놓고 보면 오히려 더 강력한 모습을 보인 셈이죠. 건강만 유지된다면 MLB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오카모토의 커리어 전체를 보면 그 진가가 더욱 드러납니다. 그는 NPB에서 통산 타율 0.277, 출루율 0.361, 장타율 0.52를 기록한 대표적인 정통파 장타자입니다. 장타율 0.520대를 커리어 전체에서 유지하는 타자는 흔치 않죠. 그만큼 꾸준한 파워와 높은 생산성을 보여준 선수입니다. 미국 야구 팬들이 오카모토를 강렬하게 기억하는 장면도 있습니다. 바로 2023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결승전 4회 말 그는 미국 팀의 카일 프리랜드를 상대로 끔찍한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그 장면은 미국 중계진뿐 아니라 메이저리그 팬들에게도 이 선수 진짜다 라는 인상을 남겼죠. 대회 성적은 2홈런, 7타점, 8볼넷, 그리고 OPS 1.278. 일본이 세 번째 WBC 타이틀을 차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 선수였습니다. 그렇다면 오카모토는 메이저리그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전문가들은 건강을 유지한다면 25에서 35홈런을 노릴 수 있는 파워히터, 그리고 한 팀의 클린업 트리오 중심에 설 수 있는 선수라고 평가합니다. 강점은 확실합니다. 뛰어난 스윙 밸런스, 안정적인 존 관리, 경기 흐름을 읽는 능력. 다만 MLB 특유의 빠른 패스트볼 대응, 그리고 시즌 내내 컨디션 유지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카모토 카즈마가 MLB에서 어느 팀 유니폼을 입게 될 것 같나요? 오카모토 카즈마, 이제 MLB가 노리는 진짜 파워히터입니다. 현재 거론되는 팀은 블루제이스, 메츠, 컵스, 타이거즈, 그리고 팬들이 주목하는 에인절스까지. 여러분은 어디로 갈 것 같나요? 그리고 과연 그의 파워는 메이저리그에서도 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